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리멘토 박세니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협박 아닌 협박을 하세요. 이성 유혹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내놔라. 여러분 많이 드릴 수 있지만 우선 제 이미지 관리 차원도 있고 또 <laughs> 사회에 무리를 일으킬까봐 다는 이렇게 풀지 못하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나 뭐 요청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딱 두 개만 더 풀고 이거에 관한 거는 좀 놓을게요. 이해해 주십시오. 일단 책을 제가 많이 보라고 했죠. 돈 없이도 이성을 유혹하려면 반드시 책을 많이 봐야 돼요. 그 여자들이 가장 남자를 볼 때 뭐 섹시하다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제가 항상 말하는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 자신이 하는 일에 완전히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가 되어 있는 그런 남자의 모습을 보면서 가장 섹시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뭐 운전할 때 이렇게 뭐 그죠? <laughs> 팔뚝에 힘줄이 보이고 후진하면서 뭐 <laughs> 넘어가고요. <laughs> 일단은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셔야 되는데, 제가 지난 뭐 독서 영상에서도 큰 서점을 자주 가라 했잖아요. 자신의 운을 높여주는 일환으로서 많이 팔리지 않는 그러나 좋은 책, 마케팅으로 밀어주지 않는 그런 책들을 잘 찾자. 가끔 가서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젊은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그럴 때도 서점에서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장소가 됩니다. 그냥 어두컴컴한데 뭐 나이트 가서 이렇게 이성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조명빨에 속지 말고 대형 서점 얼마나 좋아요. 밝고 가릴 수 없는 어떤 피부 상태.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이상한 책 보는 이성한테 가지 마세요. 뭐 어떤 혈액형 뭐 이런 거 아니면 <laughs> 아주 잡스러운 어떤 잡지 이런 거 보는 사람한테 가지 말고 좀 수준 있는 책들을 보는 아름다운 미녀가 있으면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우선 눈빛 강렬하게 딱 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저도 이 책을 참 좋아하는데요. 근데 이거는 웃자고 한 겁니다. 그 변영돈 PD님인가 하는 그 뭐 이런 어떤 유행어가 있길래 제가 한번 흉내내 본 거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책을 읽으시는 분들은 이런 책을 너무나 관심 있어 하더라고요. 하면서 좀 그 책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우리 이 책에 관해서 가볍게 차 한잔 하면서 얘기할까요? 아니면 좀 걸으면서 얘기해 볼까요? 뭐 여기서 또 심리 기법이 쓰였어요. 이중구속 이론이라고. Double bind. Double bind가 뭐냐면 두 가지로 묶어 놓은 거예요. 나랑 뭐 데이트하는 것을 두 가지로 어차피 묶어버리고 선택권만 사람에게 주는 거죠. 하여튼 이런 double bind 쓰면서 그 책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어떤 학식의 어떤 깊이 이런 것도 보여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이거는 뭐 돈 안 들이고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가장 최고봉의 방법일 거예요. 네, 많이 썼냐고 묻지 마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결혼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책을 많이 보시면 이런 덤도 얻을 수 있다. 이런 어떤 취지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에 딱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이성 유혹 뭐 이런 부분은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제 영상을 보시면 사업도 잘 되실 거고, 그리고 이성 유혹하는 정도는 그 안에 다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 주십시오. 알람 설정도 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